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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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여기는 완도에 위치한 대모도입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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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아침 시간 되니까 한 마리 오네요. 씨알은 별로 안 커 보이는데 감성돔 맞습니다. 오, 그래도 30은 넘어 보입니다. 한 마리, 예, 한 마리 했습니다. 35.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여기는 완도에 위치한 대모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난리브루스입니다. 예, 오늘은 감성돔 낚시를 나왔습니다. 예, 그동안 좀 낚시를 주말마다 날씨도 안 좋고 해서 좀 뜸하게 나왔었네요. 예, 좀 전에 35cm급 감성돔을 제가 잡고 옆에 이제 같이 오신 저희 고모님도 한 마리 연타로 지금 낚으셨거든요. 예, 오늘 여기 뭐 정확한 포인트 이름 모르겠는데 완도에 위치한 대모도 서편입니다. 예. 예, 오늘 11월 15일 수요일 지금 아침 7시입니다. 7시.
기분 좋게 아침에 연타로 시작했는데 좀 더 고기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제가 사용한 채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지금 발 앞에 보이는 수중여가 크게 산재되어 있고 물밑 지형도 지금 엄청나게 여밭 포인트다 보니까 일단은 낚싯대는 1.2 530대 잡았고요. 릴은 3000번에 semi floating 3호 원줄에 저희 푸가 엑스포트 전자찌죠. 지금 1호찌 사용하고 있습니다. 밑에 수중찌도 1호찌 달고 도래에 이제 2호 목줄, 여밭이다 보니까 2호 목줄을 길이를 2.5m 정도 지금 주고 있습니다. 하고 감성돔 3호 바늘에 일단 크릴 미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또 마리수 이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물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위에서 자로 지금 아까 입질 받았던 지점을 계속 지나가는데 물때가 된 것 같은데, 아, 씨알 좋은 복어입니다. 우와, 씨알! 우와! 한 마리 했습니다.
Nope.
복어, 씨. 와, 이거 뭐 전라도는 뭐 복어도 크고 막, 와, 막 복어가 이따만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오, 힘쓴다. 예. 아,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예, 감생이네, 감생이. 감생이 맞습니다. 자, 완도 두 번째 감생이. 아, 목줄을 짧게 해서. 오, 또 실질이 안 됩니다. 고기가 너무 큽니다. 아, 죄송합니다.
Nope.
예, 두 번째 고기입니다. 자, 두 번째 고기입니다. 조류가 너무 빨라서 입질 포인트가 좀 더 좌측으로 형성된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방 15m 정도에서 아까 입질 받았던 포인트보다 좀 더 왼쪽 쪽에 형성이 되네요.
예, 두 번째 감성돔입니다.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예, 예, 얘네도 33, 4 뭐 이 정도네요 지금. 자, 완도에서 옥수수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옥수수는 복어가 제일 좋아합니다. Nope. 남자는 뭐다? 크릴. 좀 전에 그 고기, 두 번째 고기 잡을 때 제가 아까 이제 아침에 잡을 때 전자찌를 이제 교체를 했습니다. 예, 수심이 지금 5, 6, 만조대 7, 8m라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그래 지금 간조 돌고 지금 들물 상황인데, 지금 저희 푸가의 론투 085찌에 1호 수중찌에다가 아까 목줄을 2호에 썼었는데 지금 1.75를 보다시피 2m 조금 안 되게, 예, 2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2m. 지금 조류가 아까 첫 번째 고기 나오고 같이 오신 고모님 두 번째 고기 연타석 나온 다음에 갑자기 확 죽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이제 다시 살아나거든요. 예, 지금 입질이 계속 오니까 또 열심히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감시 맞습니까? 에헤이. 자, 방어 감시 빼내기 시작. 자, 감성돔이 빠졌습니다. 어우. 자, 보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조류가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씨알이 좀 된대요. 와, 씨알이 좀 됩니다, 이거. 감시입니다, 감시.
감사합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자, 아우. 아우, 힘 좋아, 힘 좋아. 아, 좀 더 써봐라, 힘. 뭐고, 이거? 아닌데. 감시 맞나? 아, 이거는 감시가 아닌데.
자, 여기구나 카메라. 한 마리 했습니다. 겨우 25 넘겠네요. 이따가 사진만 찍고 살려주겠습니다. 오늘 아쉬운 낚시 일정이 저희가 2시 30분에 철수인데 지금 현재 시간 1시 30분입니다. 예, 갯바위 청소도 해야 되고 또 뭐 고기 잡은 거 작은 건 살려주고, 예, 인증샷도 좀 찍어서 해야 되니까 1시간 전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그러면 좀 이따 조과 잡은 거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기 대모도 조항입니다. 씨알은 제일 작은 게 아까 27부터 지금 4자 초반 41, 이 바로 앞에 큰 놈이 41 나오고요. 네, 이렇게 하고 지금 작은 놈을 살려주고 갯바위 청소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